네, 안녕하십니까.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진행하는 강사 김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남대문로 2층 한옥상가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진에서 보시고 있는 이 벽돌 2층 건물이 되겠는데요. 현재 위치를 말씀드리면 남대문인 이 숭례문이 있는 숭례문 교차로에서 을지로 입구 방향으로 가는 곳에 바로 이 북창동 지역의 한옥 현재 카페로 자리 잡고 있는 것이 바로 이 한옥 2층 상가가 되겠습니다. 대한민국 근대문화유산으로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는 것으로 국가등록문화재 제662호인 남대문로 2층 한옥상가의 경우는 이 1900년대의 전형적인 벽돌을 쌓은 한옥상가로서 1층은 가게, 2층은 창고나 주거공간으로 사용했었던 점포주택의 용도로 많이 유행을 했었던 건물이 되겠습니다. 당시는 세 채가 이렇게 연이어 있었던 것인데요. 현재는 유일하게 요 한 채만이 남아 있습니다. 이 남대문로 중심이라는 것은 결국 오늘날의 이 남대문시장 일대가 되겠고, 서울에서도 가장 번화한 이런 주변 지역에 해당이 되는 주요 간선도로변에 이런 2층 형태의 상가들이 연이어서 건설되는 것이 당시의 붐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붕은 서양식 목조 트러스트에 기와를 올렸고요. 벽체는 벽돌을 쌓아 올리는 이런 건축구조로 되어 있는 것이 하나의 큰 특징이 되겠습니다. 한식과 양식이 결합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원래 모습은 이러한 형태를 띄었었던 것을 현재와 같이 이렇게 리모델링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항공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남대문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사통팔달의 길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명동 입구 쪽으로 가는 이쪽의 요 부분이 서울시청 앞으로 이어지는 북창동 지역이 되겠고요. 바로 이 북창동 지역의 요지점쯤에 바로 현재 이 건물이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치적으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게 되면 이 숭례문이 있는 한양도성 밖으로 소위 칠패라고 하는 소위 사상 교육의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었고요. 지금은 중림동에 해당되는 서대문 밖의 시장들도 나타나게 되었고, 이 성 안쪽으로는 선혜청의 창내장이 크게 유행을 하기 시작해서 오늘날의 남대문 시장의 효시가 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시 창내장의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이것이 일제강점기에 도로들이 정리가 되게 되면서 지금 이 남대문로 3종목, 4종목, 5종목으로 이렇게 이어지게 되고, 이 남대문로를 경계로 해서 북쪽 지역은 북미창정이 되고요. 이 남쪽은 남미창정이라고 불리우게 되어서 오늘날에 이것이 북창동, 남창동으로 이어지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897년에 남대문 문로에서 찍은 당시의 남대문로의 모습이 되겠고요. 지금보다는 대단히 이렇게 폭이 좁은 상태로 가가라고 불렸던 이 가건물들이 곳곳에 있었던 이 당시에도 대단히 중요한 상업도시 도로로서의 기능을 해왔었고, 전차길이 놓이기 시작하면서 폭이 넓어졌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멀리 여러분들 여기에 명동 성당의 모습을 통해서 이 당시에 이 남대문로의 상황들을 엿볼 수가 있게 되겠고, 보다 이거 상업이 밀집화되게 되면서 일제강점기에 오게 되면 이쪽이 시청 방향이 되겠고요. 이쪽이 명동, 소위 긴자거리라고 불리웠던 소위 혼마치로 가는 길이 되겠는데요. 이렇게 2층 형태의 상가 건물들이 쭉 이어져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전차가 지나가고 있는 모습을 통해서 지금은 이 남대문 방향에서 명동 입구 방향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명동 성당이 있다고 보시면은 바로 이 시기에 이 지역이 대표적인 상가 밀집 지역이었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엽서 사진에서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이 남대문통이라고 불렸던 남대문로의 모습이 되겠고, 2층으로 된 상가 건물 위에 이렇게 간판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는 것을 통해서 당시 식민지 시대의 어떤 자본주의의 대표적인 어떤 상징을 여기서 엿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채색 그림으로 보게 되니까 더욱 확연하게 나타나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도로변으로 2층, 3층에 이런 건물들이 이렇게 밀집해 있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그림의 경우도 이 남대문 쪽을 바라보고 찍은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단히 오늘날의 모습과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로 이렇게 밀집된 형태를 이루고 있었던 상가 거리가 바로 이 남대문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한국은행 본점, 앞에 박물관 앞에 서울중앙우체국 사이에 있는 이 공간이 되겠는데요. 당시에는 선전 앞이라고 하는 이 역명을 갖고 있었던 전차길이 놓여 있었고요. 을지로 입구 방향으로 이렇게 되어 있었던 이 지역에 당시는 충무로에 해당되는 혼마치와 메이초가 바로 당시에 이 일본의 식민지 지배를 대외적으로 이 제국의 번영과 화려함을 과시하기 위한 하나의 쇼윈도로서의 역할을 하게 되면서 조성이 되게 되었던 것이 당시의 혼마치, 오늘날의 명동 일대가 되겠습니다. 당시의 모습들을 통해서 이렇게 2층 상가 건물들이 쭉 이어져 있었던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런 상황 속에서 만들어졌었던, 연이어져 이루어졌었던 2층 소위 한옥의 지붕을 하고 있는 이런 상가 건물 중에 하나가 오늘 보존 처리가 되고 있는 건물이 바로 이 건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연이어져 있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그래서 지붕 구조는 이렇게 기와 지붕의 형태를 끼고 있는 상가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2000년대 초에 당시만 해도 남아 있었던 이 연이어 있었던 2층 한옥 상가 건물 중에 바로 요 건물이 오늘날 남아 보존 처리가 되게 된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는 이렇게 리모델링을 해서 벽돌조의 모습을 그대로 드러난 상태로 이렇게 보존되어 오늘날 우리에게 당시 2000년대 초반에 2층 남대문로를 중심으로 하는 한옥과 양옥을 절충했었던 상가 건물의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내부의 모습은 이제 이렇게 카페로 바뀌어서 활용이 옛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서 보존이 되고 있고요. 어떤 형태로 지어졌는지를 알려주는 이런 안내판을 통해서 한옥 구조물의 특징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도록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날의 남대문로의 이 상가 건물의 모습들을 보게 되면 아무래도 이 역사의 어떤 내용을 느끼기가 어려운 이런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의미에도 지금 보존하고 있는 2층 한옥 상가 건물 이 자체가 이 당시에 100년 전에 이곳의 모습들을 우리에게 전해주는 중요한 하나의 보존되어야 될 근대 문화유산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남대문로에 남아있는 2층 한옥상가에 대해서 꽃밭을 가꾸는 김선생이 오늘도 말씀드렸습니다.